안녕하세요. 나의 몸과 마음을 함께 수련하는 시간, 선요가의 반아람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선요가를 하시면서 몸과 마음의 생기가 가득해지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아기 자세 변형 동작과 트위스트 변형 동작을 함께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호흡과 가벼운 몸풀기로 긴장을 조금 내려두고 선요가를 할 수 있는 몸과 마음의 상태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리에 바르게 앉아봅니다. 우리 평상시 호흡하실 때처럼 한 발 한 발 그냥 뒤꿈치를 본인 몸 가까이 가져다 놓으셔도 되고요. 오늘 혹시 가능하시면 가부좌 자세로 한번 앉아볼 건데요. 절대 무리하지는 않을게요. 먼저 오른발을 왼 허벅지 안쪽 깊숙이 가져와 보고 또 엉덩이 한번 들었다가 내려보고 발목이나 무릎에 불편함이 별로 없으시면 이제 반대발도 한번 움직여 볼 거예요. 손으로 발을 가볍게 가지고 와서 이 왼 발날을 오른 허벅지 조금 깊숙이도 한번 가져가 봅니다. 양쪽 무릎이 조금 차이 나게 뜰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이기도 해요. 왜냐면 이 왼쪽 다리는 지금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무릎이 들리는 게 정상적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혹시 너무 불편한 느낌 또는 아래에 깔려있는 오른 발목이 짓눌리는 느낌이 든다면 그냥 한 다리를 빼내시고 반 가부좌로 하셔도 되고 완전히 아까 처음 자세로 돌아오셔도 돼요. 자, 계속해서 한번 시도해 보세요. 우리가 별로 시도를 많이 안 했던 자세이기 때문에 조금 낯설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어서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한번 자세를 잡아봅니다. 준비가 되셨나요? 조금 더 깊숙이 가져오셔도 좋아요. 손으로 발바닥도 한번 지그시 눌러보면서 배꼽 끌어당기고 이제 상체를 바로 세우면 자세가 아주 편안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딱 완성하고 앉았을 때 주는 또 안정감이 있어요. 그걸 좀 충분히 누려보시길 바래요. 이제 양손은 무릎 위에 가볍게 얹어두고 코로 숨을 깊게 마십니다. 코로 숨을 길게 내쉬면서 눈도 감아보겠습니다. 호흡을 이어가 봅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시고 마신 숨을 끝까지 다 내쉴게요. 다시 한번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다 내쉽니다. 각자 자기에게 맞는 속도로 목과 어깨에 긴장이 들어가지 않게 하면서 충분히 숨 쉬어보세요. 아마 지금 가부좌 되어 있는 다리, 발목에 온 신경이 집중되면서 숨쉬기가 조금 불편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너무 참지 않고 다리는 풀어냅니다. 그냥 기분 좋은 정도의 자극이라면 한번 조금 더 시간을 늘려서 그 자리에서 머물러 보세요. 세 번 더 숨 쉬어 봅니다. 마신 만큼 끝까지 다 내쉬어 주고 몸이 계속해서 뒤쪽이나 앞쪽으로 너무 쏟아지지 않도록 좌골 위에서 계속 바르게 일으켜 앉으려는 노력도 해보고 다시 한번 숨 크게 쉬어주세요. 잠깐 천천히 눈을 뜨고 어지럽지 않도록 하시면서 가부좌로 하셨던 분들은 발을 다시 반대 방향으로 바꿔줄게요. 그냥 풀어내지 마시고 아직 익숙지 않으시면 꼭 손을 써서 발을 살짝 들어 올리듯이 꺼내주세요. 완전히 다 내려놓고 이제 반대발을 한번 먼저 허벅지 안쪽 깊숙이 가져와 봅니다. 또 아까 밑에 있었던 발을 꺼내서 위쪽으로 올려도 줄게요. 반대쪽이랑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준비가 되셨으면 다시 손을 무릎 위에 얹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눈도 감고 여기에서 우리 다시 고요하게 다섯 호흡을 유지해 보겠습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시고 완전히 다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마실 때 몸의 앞뒷면이 고르게 부푼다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코로 숨을 길게 내쉴 때 엉덩이는 조금씩 더 무거워지고 상체는 위쪽으로 조금 더 가벼워지는 느낌으로 숨을 깊게 마십니다. 마신 만큼 완전히 비워내보세요. 다시 한번 숨을 깊게 편안하게 가득 채워넣고 다시 천천히 다 내쉬어줍니다. 이제 다 같이 마지막 호흡을 해볼까요? 코로 숨 깊게 마시면서 상체의 앞뒷면이 고르게 길어질 수 있도록 코로 숨을 완전히 다 내쉬면서 복부와 가슴이 조금 더 납작해지고 어깨가 편안해질 수 있도록 해봅니다. 이제 천천히 눈도 뜨고 손을 가지고 와서 조심히 발을 풀어낼게요. 항상 작은 것이라도 새로운 자세를 도전하는 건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고 무서울 수도 있어요. 그래도 너무 무리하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한번 시도해 보세요. 그대로 양손 뒤로 짚어서 발바닥 바닥에 놓고 무릎을 한번 세워봅니다. 가부좌로 조금 앉아 계셨기 때문에 골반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어요. 숨 깊게 마셨다가 내쉬면서 두 무릎 오른쪽으로 쓰러뜨리고 마시는 숨에 그대로 올라와서 다시 내쉴 때 왼쪽으로 낮추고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고 다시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쉽니다. 마시면서 중앙으로 돌아와서 그대로 오른 무릎 접어서 앞으로 놓고 왼 무릎은 접어서 뒤로 보내고 골반을 가볍게 움직여 보세요. 한쪽으로 너무 체중이 실리지 않도록 앉아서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상체를 세우고요. 내쉬는 숨에 몸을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가볍게 밀어보세요. 왼 엉덩이 너무 따라오지 않도록 바닥 쪽으로 지그시 낮추면서 숨 깊게 마시고 내쉴 때 여유 있으면 오른손을 조금 더 몸 뒤쪽으로 가져가면서 왼손으로도 무릎을 지그시 누르고 상체 조금 더 회전해 봅니다. 너무 통증이 느껴질 때까지 가지는 않아요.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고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 중앙을 향해 돌아옵니다. 다시 손 뒤로 짚으면서 아주 천천히 두 다리를 앞으로 다시 빼내서 세워주고 그대로 오른 다리는 뒤로 접고 왼 다리는 앞에서 접어서 내려놓고 엉덩이도 한번 가볍게 움직여서 너무 한쪽으로 체중이 실리거나 허리가 꺾이는 일이 없도록 편안하게 만들어 보세요. 준비가 됐으면 손은 엉덩이 뒤쪽으로 짚어도 되고 그냥 공간이 있는 곳에 편안하게 내려놓고 몸을 세워도 좋아요. 숨 깊게 마시면서 상체 한번 더 들어 올리고 내쉴 때 이제 오른손을 왼무릎 위에 올리면서 왼손을 조금만 뒤로 보내서 왼쪽 가슴을 뒷벽을 향해서 가볍게 열어봅니다. 어깨 낮추고 코로 숨 깊게 마시면서 상체 한번 더 세우고 내쉬는 숨에 여유가 있으면 왼손을 조금 더 뒤쪽으로 가져가면서 상체를 트위스트 해봅니다. 오른 엉덩이가 너무 따라가지는 않도록 내려놓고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고 다시 한번 숨 깊게 마시고 내쉴 때 필요하다면 오른손으로 왼무릎도 한번 지그시 눌러주고 한 번만 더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어 줍니다. 급하지 않게 천천히 상체가 먼저 정면을 바라보도록 돌아오세요. 양손 뒤로 빼내서 천천히 한 다리 한 다리 무릎 세워서 앞쪽으로 가져오고 그대로 가볍게 좌우로 한번 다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여줍니다. 처음에 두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했을 때랑 지금 골반의 움직임 또 상체의 회전을 충분히 만들어내고 난 다음에 두 무릎을 좌우로 움직이는 느낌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도 한번 살펴보세요. 충분히 좌우로 움직여 줬으면 이제 다시 중앙으로 돌아와서 한 발 한 발 뒤꿈치 본인 몸쪽으로 가져오고 상체 일으켜서 바른 자세로 앉습니다. 오늘 배울 첫 번째 동작은 아기 자세 변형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어깨와 몸의 측면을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또 동시에 골반 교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럼 한번 천천히 같이 움직여 볼까요? 먼저 매트 위에 아기 자세로 준비를 할 건데요. 뒤꿈치 위에 엉덩이를 내려놓고 발등을 바닥에 두는 것이 가능하시면 그렇게 가는 게 가장 좋고요. 혹시 아무리 해도 뒤꿈치 위에 엉덩이를 내려놓기가 힘들다면 뒤꿈치를 들어 올리고 발 앞꿈치로 바닥을 짚어서 엉덩이를 내려놓은 자세에서 가셔도 괜찮아요. 또는 두 발 사이를 열고 엉덩이 아래쪽에 블럭이나 쿠션 같은 것을 받쳐서 넣으시면 또 도움이 되기도 해요. 본인의 몸 상태에 맞춰서 한번 진행을 해봅니다. 뒤꿈치를 엉덩이 위에 내려놨으면 이제 배와 허벅지가 가까워지도록 상체를 앞으로 낮추면서 팔을 앞쪽으로 쭉 뻗어내고 이마는 바닥에 두셔도 되고 살짝 들어 올리셔도 괜찮아요. 어차피 몸을 한쪽으로 이동하면서 고개도 같이 따라갈 거라서 편안하게 움직이세요. 코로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양 손끝을 세워서 팔을 조금 멀리 뻗어내면서 엉덩이로 뒤꿈치를 꾹 누릅니다. 이제 손가락 끝으로 바닥을 걷듯이 조금씩 몸을 오른쪽으로 옮겨볼 건데요. 주의하실 건 왼쪽 엉덩이가 뒤꿈치에서 절대 떨어지지 않게 하시면서 몸을 옮겨보는 거예요. 배도 한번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고 어느 정도까지 갔으면 조금 더 힘을 받고 양쪽 어깨의 높낮이를 맞추기 위해서 오른 손가락 세워놓은 끝을 오른 무릎 옆이나 오른 발 옆, 엉덩이 옆쪽으로 가지고 옵니다. 손가락 끝으로 바닥을 강하게 눌러서 몸이 오른쪽으로 쓰러지지 않도록 살짝 들어 올리고 등의 높이를 맞춰주세요. 이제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왼손 끝이 조금 더 오른쪽을 향해 걸어가도록 왼쪽 몸의 측면 그리고 왼 어깨의 바깥쪽이 충분히 늘어날 수 있도록 늘려주면서 이제 더 이상 오른쪽으로 이동하기 어려운 곳까지 갔으면 오른쪽으로는 더 가지 마시고 코로 숨 깊게 마셨다가 내쉴 때 왼손을 그대로 지금 놓여있는 곳의 앞방향으로 뻗어보세요. 왼쪽 겨드랑이 바깥쪽까지 자극이 충분히 느껴질 수 있도록. 자세가 거의 다 만들어졌으면 이제 이마는 그냥 바닥에 두셔도 되고요. 목이 불편하지 않으시면 그대로 시선 바닥 바라보고 들고 계셔도 됩니다. 조금 힘든 자세일 수 있지만 균형을 잘 잡으면서 호흡을 유지해 봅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왼손끝 조금 더 밀어낼 때 왼 엉덩이로 뒤꿈치를 꾹 누르면 왼쪽 등 전체에 기분 좋은 자극이 전달될 거예요. 오른 어깨 쪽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손가락이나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서 팔꿈치 살짝 들어 올린 상태에서 숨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숨 마시고 내쉴 때 왼 엉덩이 한 번 더 낮춰볼까요? 숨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합니다. 숨 깊게 마셨다가 길게 내쉬어 주세요. 이제 바닥을 짚은 오른 손끝이나 오른 손바닥으로 바닥을 더 강하게 밀어서 몸을 살짝 들어 올려주면서 이제 손끝으로 바닥을 걸어서 중앙으로 돌아올 거예요. 오른팔도 같이 펴서 천천히 돌아오면 그대로 상체 말아 올리면서 잠깐 정면을 향해 제자리로 돌아오고 한숨 쉴게요.
생각보다 조금 강한 자세이죠. 너무 무리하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숨 쉬면서 손도 옮겨보고 조절하시면서 가주셔야 해요. 반대쪽도 한번 가봅니다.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상체 낮춰서 이마 바닥 가까이 엉덩이로 뒤꿈치 꾹 누르세요. 이제 손가락 끝을 완전히 세워서 팔도 조금 길게 사용합니다. 손가락 끝으로 바닥을 걸으면서 몸도 가볍게 들었다가 조금 더 측면으로 내려놓아 보세요. 어느 정도까지 이동했다라고 느껴지면 이제 조금 더 힘을 받을 수 있도록 왼팔꿈치 접어서 왼손 끝이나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습니다. 코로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씩 조금씩 오른손이 더 왼쪽으로 걸어갈 때 오른 엉덩이 떨어지지 않게 두세요. 필요하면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도 좋아요. 숨 쉬어봅니다. 깊게 마시고 내쉴 때 손끝을 이제 더 왼쪽보다는 사선 앞쪽을 향해 뻗어내면서 오른 엉덩이 낮추세요. 숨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숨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씩 더 가봐도 좋아요. 다시 한번 숨 마시고 내쉴 때 오른 엉덩이 한 번 더 누를까요? 한 번 더 합니다. 숨 깊게 마셨다가 충분히 내쉬면서 몸을 길게 늘렸으면 이제 왼손끝이나 손바닥으로 바닥을 완전히 밀어서 몸을 살짝 들어 올리면서 오른손 조금 정면 쪽으로 이동하면 왼팔도 펴서 급하지 않게 한 손 한 손 정면으로 걸어오고 이마 바닥 낮췄다가 천천히 등을 말아서 다시 상체 일으켜서 올라오세요. 고생 많으셨어요. 발등을 내려놓으셨던 분들 손 앞으로 짚고 엉덩이 살짝 들어서 발 앞꿈치로 바닥을 짚으세요. 그대로 몸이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뒤꿈치 위에 엉덩이가 놓이게 앉아보세요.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뒤꿈치 위에 발목 위에 체중을 실어서 좌우로 한번 왔다 갔다 움직여 보는데 발가락 전체가 다 바닥에 꾹 눌렸다가 돌아오는 느낌으로. 보통은 새끼발가락이 살짝 말린 채로 짓눌릴 수 있어서요. 필요하면 손가락으로 발가락을 이렇게 빼내서 다시 한번 내려놓고 천천히 지그시 눌러서 늘어나 있던 발등의 불편함을 반대 방향으로 조금 돌려주는 거예요.
좋습니다. 이제 다시 엉덩이 내려놓고 편안하게 자세를 잡고 두 번째 동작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 함께 배울 동작은 트위스트 변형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어깨의 유연성을 길러주고 또 엉덩이 근육을 이완해주면서 내장기관의 활동에도 도움을 주는 자세입니다. 천천히 한번 같이 움직여 볼까요? 먼저 매트 위에서 오른발을 앞에 두고 왼다리가 오른발 뒤꿈치에 가까이 올 수 있도록 두고 앉을 거예요. 발 앞꿈치는 세워서 짚으셔도 되고요. 조금 상체를 일으켜서 한번 올라와 보세요. 여기서 중심을 잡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어서요. 이렇게 발 좀 왔다 갔다 해보시면서 중심을 잡아보세요. 우리가 보통 트위스트 자세 할 때 이렇게 두 다리의 간격이 골반 너비 정도는 된 상태에서 몸을 틀어서 갔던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훨씬 더 무게중심이 양쪽으로 나뉘어서 동작을 하기가 편한데 지금은 이렇게 거의 일직선에 가깝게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만 정신을 놓쳐도 한쪽으로 기울어서 쓰러질 수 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배꼽 끌어당기고 엉덩이를 가볍게 조이면서 중심을 잡으셔야 돼요. 자, 이제 측면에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계속해서 지금 같이 준비하면서 중심을 잡아보시고요. 이 뒤꿈치와 무릎의 간격은 사실 크게 의미는 없어요. 같은 선상에 있을 수 있도록 하시면서 본인이 몸을 들어 올려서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는 위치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왼쪽 무릎이 너무 짓눌리지 않게 하면서 약간 흔들흔들 하는 상태에서 중심을 계속 잡아봅니다. 준비가 되셨나요? 이제 양손을 가슴 앞에 합장해 보고요. 숨을 깊게 마시면서 가슴을 들어 올렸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이 왼팔꿈치를 오른 무릎 바깥에 조금 깊숙이 넣어보는데 합장한 채로 가기가 힘드시면요. 오른손으로 바닥을 짚고 그냥 왼팔꿈치를 먼저 밀어 넣어도 돼요. 준비를 차근차근 단계별로 하셔도 돼요. 그래서 무릎과 팔꿈치가 서로 밀어낸 상태에서 상체를 회전하면서 이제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해서 상체를 조금 더 열어보는 거죠. 숨 깊게 마시고 내쉬고 중심 잡기가 쉽지 않아요. 배힘 잘 잡고 가슴도 조금 더 들어보고 마시고 내쉬고 두 번 더 해봅니다. 숨 깊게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숨 깊게 마시고 내쉽니다. 무너지지 않게 천천히 정면을 향해서 한번 돌아와 보세요. 손 내려놓고 반대쪽으로 한번 바꿔봅니다. 그대로 그냥 오른다리 뒤로 보내고 왼다리를 앞으로 가지고 오셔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왼발 뒤꿈치에 같은 선상에 오른 무릎이 있도록 맞춰보세요. 오른발볼 세워서 바닥을 꽉 눌러 짚고 천천히 올라오세요. 오늘 아무리 해도 여기에서 너무 흔들리고 중심을 맞추기가 어렵다면요, 우리 평소에 하던 것처럼 그냥 골반 너비 정도로 열어놓고 오셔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한번 시도는 꼭 해보세요. 조금 간격을 줄여서 맞춰보고 발 꽉 누르고 쓰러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손도 짚어보고 오른발 조금 더 강하게 쓰면서 올라와 보세요. 준비가 되셨으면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하거나 아니면 하반신을 견고하게 둔 채로 오른 팔꿈치를 왼 무릎 바깥으로 깊게 넣어봅니다. 코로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랑 무릎이 서로 밀어내는 힘으로 가슴을 먼저 열어요. 숨 깊게 마시고 내쉴 때 이제 천천히 바닥에 있는 손도 들어서 가슴 앞쪽으로 합장하면서 손바닥을 조금 더 강하게 서로 밀어보세요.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고 숨 깊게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숨 깊게 마시면서 조금 더 트위스트 내쉬었다가 무너지지 않게 살짝 흔들거리더라도 쿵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와서 손바닥으로 짚고 이제 한 번씩 다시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 봅니다. 한번 해보셨으니까 이제 조금 덜 무서우실 거예요. 다시 오른다리 앞으로 가지고 오고 같은 선상으로 두고 발등을 내려서 바닥으로 짚는 시도를 하셔도 괜찮아요. 그대로 발볼 세우셔도 되고요. 넘어져도 괜찮으니까 여러 가지로 한번 시도해 보세요. 중심 잘 잡고 천천히 왼팔 집어넣고 가슴 들어 올리면서 손바닥 마주하고 가슴 열어서 세 번 숨 쉽니다. 충분히 다 내쉬고 또 마시고 내쉬고 조금 더 열 수 있으면 천천히 따라가면서 마시고 내쉬고 흔들림은 괜찮아요. 확 무너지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면서 천천히 중앙을 향해서 돌아오세요. 다시 손바닥 짚고 반대쪽 한 번 남았어요. 조금 자신감이 생기셨으면 발등을 바닥에 눌러서 가시는 것도 좋아요. 자, 천천히 올라와 볼까요? 뒤꿈치, 무릎 같은 선상으로 맞추면서 천천히 손 짚고 올라와서 어떻게 중심을 잡을 건지, 어떤 힘으로 중심을 잡을 건지를 계속 생각해 보세요. 엉덩이도 살짝 끌어내리고 허벅지 힘도 주고 이제 천천히 오른팔을 돌려서 왼쪽 무릎 바깥으로 밀어내면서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 보고. 좋아요. 이제 손끼리 서로 마주하게 해서 손바닥 서로 밀어내면서 가슴 좀 더 열어내고 숨 쉬어봅니다. 내쉬고 조금 더 가볼까요? 마시고 내쉴 때 손도 한 번 더 밀어보고 한 번 더 숨 깊게 마셨다가 충분히 다 내쉽니다. 중심을 끝까지 잡으면서 중앙으로 돌아오면 손 풀러서 바닥 짚고 이제 그대로 다리 뒤로 보내서 한번 시원하게 아기 자세로 가셨다가 등을 말아서 상체 일으켜서 올라오시고 정면 보고 앉을게요. 오늘은 아기 자세 변형 동작과 트위스트 변형 동작을 함께 배워봤습니다.
오늘은 아기 자세 변형 동작과 트위스트 변형 동작을 같이 배워봤습니다. 아기 자세 변형 동작의 경우에 자세를 유지하실 때 가능한 한 양쪽 어깨의 높이가 수평이 되도록 해주시고 또 엉덩이가 뒤꿈치에서 뜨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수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를 위한 선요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선요가로 몸과 마음을 살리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감사합니다.